특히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좋다고 알려진 콤부차. 하지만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저 과장된 마케팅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콤부차? 꼼프로 만든 차? 그렇지 않아요. 콤부차란 녹차 또는 홍차에 효모나 유익한 박테리아를 발효시켜 만든 건강음료예요. 그렇다면 왜 콤부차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걸까요? 그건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기산 때문입니다. 유기산은 체내 혈당을 조절해주는 인슐린 분비가 잘 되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건강한 상태의 우리 몸은 혈당이 높아지면 인슐린을 분비해서 혈액 내 포도당을 세포로 유입시켜 혈당을 낮춰줍니다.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면 포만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것은 바로 인슐린의 기능이에요. 다시 말하면 콤부차의 유기산이 정상적인 인슐린 분비를 유도하기 때문에 식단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원리예요. 간의 기능을 아시나요? 바로 해독작용입니다. 혈액을 해독하고 정화하기 위해서 간은 다량의 글루쿠론산을 생성한다고 해요. 스트레스와 독소에 노출되기 쉬운 현대인의 경우 글루쿠론산이 효율적으로 생성되지 않아 몸에 독소가 쌓이게 됩니다. 글루쿠론산의 천연 공급원이 바로 콤부차예요. 콤부차를 마시면 체내 독소가 신장을 통해 배출되어 붓기가 감소하고 유산균에 의한 장건강 개선으로 피부가 좋아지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콤부차의 베이스입니다. 미란다 커, 린제이 로한, 레이디 가가, 그리고 BTS 정국까지 유명인의 콤부차 대 일반 대중의 콤부차? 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비결은 원재료와 발효 과정입니다. 저렴한 제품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법이죠. 그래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내 몸이 원하는 유산균 음료, 혹 콤부차 루시. 설탕이나 인공감미료가 들어간 편리한 콤부차와 비교하면 곤란해요. 혹 콤부차 루시는 꿀을 발효 원당으로 썼기에 시큼한 맛이 적고 목 넘김이 훨씬 부드러워요. 우리만의 혹 콤부차, HOPEDEN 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홉을 담았습니다. 천연 그대로의 원재료를 아낌없이 망고, 복숭아, 녹차, 꿀, 그리고 홉까지 부드러운 탄산의 경쾌함. 혹 콤부차 루시. HOPEDEN.